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5장의 말씀 가지고 우리가 나눌 말씀의 제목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상상하지 못할 반전. 한 번 더. 시작! 상상하지 못할 반전. 네, 우리 친구들 혹시 무서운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나요? 네, 저는 <laughs> 네, 많이 들어봤군요. 전사님도 무서운 얘기를 되게 좋아했어요. 초등학생 때 무서운 영화나 이런 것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근데 이 무서운 거를 보니까 전사님 지금 이제 느끼는 건데, 무서운 거나 이런 걸 보면은 마음이 좀 이렇게 약간 딱딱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좀 이렇게 사소한 거에도 약간 소름 돋고 놀래고 두려움이 잡히고 이제 자기 전에도 생각나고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뭐 무서운 이야기나 무서운 것들은 안 볼 수 있고 안 들을 수 있으면 안 보고 안 듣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가능하면 안 들었으면 좋겠는데, 인생이, 예, 전사님도 이제 지금 전사님 학교 다닌다고 했잖아요. 이제 기숙사에 들어가 있는데 맨날 이제 거의 같이 방 쓰는 형이 맨날 무서운 얘기하겠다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안 듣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은 안 들으면 좋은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전사님도 얘기했던 것처럼 뭐 밤에 혼자 갈 때나 아니면 집에 혼자 있을 때 아니면 깜깜할 때나 어두울 때 그 무서운 얘기나 이런 걸 듣고 나면 우리 친구들은 마음이 평안한가요? 생각이 나죠. 막 혹시라도 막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분명히 그런 일이 없을 텐데 그런데도 떠올리면서 무서운 이야기, 무서운 생각이 들고 두려움에 잡히기도 해요. 왜 그럴까요? 그 일이 마치 나에게도 생길 것 같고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성경에 뭐가 등장하죠? 네, 오늘 성경에는 귀신이 나와요. 우리 보통 귀신 나오는 얘기 이런 거 하면은 보통 무서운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뭐 오늘은 무서운 얘기까지는 아니에요. 궁극적으로는 오늘 이제 이 무서운 이야기에 대해서 전사님이 화두를 던지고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이 세상에 다양한 그런 무서운 이야기들이 있지만 우리가 그 어떻게 하면은 이 무서움과 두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지, 그 안에서 우리가 눌리지 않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자, 배를 타고서 네, 갈릴리 건너편에 가버나움이요? 가버나움이라는 단어가 여기 나오나요? 아, 네. 거라사인의 지방에 1절에 보면은 이르렀다고 나오죠. 네, 거라사 지방에 도착을 해요. 자, 예수님께서 네, 저희 거라사가 이제 갈릴리 건너편에 있는 저쪽인데요. 저기에 도착을 하시는데 도착을 하니까 이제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예, 지금 사진을 보면은 저 사람이 지금 눈에 초점이 있나요? 눈에 초점이 없어요. 맞아요. 보니까 막 이곳저곳에 상처도 있고 무릎도 까져 있고, 예, 저런 쇠사슬에 묶인 흔적도 있는데, 야, 이 사람이 누구냐? 네, 맞아요. 거라사인의 지방에 살고 있는 귀신 들린 사람이었어요. 자, 이 사람이 얼마나 힘이 센지 우리 친구들 쇠사슬을 끄는 사람이 있다는 거 들어봤어요? 삼손 정도나 돼야지 쇠사슬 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마동석도 못 끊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얼마나 그 힘이 강한지 묶어놨던 그 쇠사슬도 끊어버릴 정도로 힘이 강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보시자마자 이 사람 안에 뭐가 있는 줄 아셨죠? 귀신이 있는 줄 아셨어요. 그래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귀신은 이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서 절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시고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라고 오늘 말씀 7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자, 이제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물으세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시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대답하죠? 저희는 군대입니다. 자, 이 군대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어떤 의미죠? 아니요. 여기서 말하는 군대는 맞아요. 많은 병사가 모이는 것처럼 이 사람 안에 이 귀신들이 군대처럼 엄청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군대라는 용어를 봤을 때는 이제 보통 한 1000단위 되는 사람들이 모여 이제 군인들을 지칭하는 거였는데, 자, 그럼 이 사람 안에 최소 1000단위의 귀신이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를 떠나지 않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죠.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제 나가라 하셨고 그 귀신은 이제 저기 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달라 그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저 돼지떼가 네, 바다로 들어가서 다 죽고 말죠. 자, 지금까지 이 얘기가 이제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얘기예요. 자, 근데 이 현상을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옆에서 봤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반응할 것 같은가요? 그냥 왜 다 하필 갈릴리 호수로 다 빠져서 죽었을까? 그럼 저 안에 있던 귀신은 어떻게 된 걸까? 전도사님은 맨 처음에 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여기 살고 있던 거라사 지방에, 저기 살고 있던 그 지방의 사람들은 좀 다르게 반응했던 것 같아요. 왜냐? 자, 이걸 다른 시각에서 봐봐요. 그 지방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의 시각에서 보면은 내가 기르고 있던 가축들이 돼지인데 그 돼지가 2,000마리나 돼요.
그 돼지떼가 한꺼번에 다 바다로 들어가서 죽어요. 그럼 그 기분이 어떨까요? 짜증나고 어이가 없었을 것 같아요. 네, 막 근데 또 한편으로는 오늘날 같으면은 이걸 막 다 물어내라고 예수님한테 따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랬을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의 반응은 우리 또 생각하고는 좀 약간 달랐어요. 엄청난 권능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두려워하면서 이곳에서 떠나가 달라고, 이곳에서 나가 달라고 이 사람들이 와서 부탁을 하죠. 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고 그 귀신 들린 사람으로 인해서 마을 사람들 엄청 고생했는데, 자, 이 소리 지르던 사람은 귀신으로부터 회복되었어요. 근데 이제는 마을 사람들이 그 두려움에 그 염려에 사로잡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서 예수님에게 떠나가라, 떠나가라 하면서 예수님을 쫓아낸 거죠. 자, 그러자 예수님은 그 마을 사람들의 요청대로 이제 배에 오르려고 가세요. 자, 그런데 이 사람 누구였죠? 귀신 들린 사람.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이제 주님, 저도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저도 같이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반응해요. 귀신 들려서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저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희망이 없어, 이렇게 손가락질 받던 그 귀신 들린 사람은 고침받고 회복받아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저를 함께 데려가 주세요. 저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오히려 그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저 사람을 묶어놓고 결박시켜놨던 그 사람들은 그 진리이신 예수님을 봤는데 떠나가라고, 나가라고, 여기 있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두 무리의 그 두 사람의 반응이 달랐던 거죠. 자, 그때 예수님의 반응이 어떠셨을까요? 오늘 말씀 19절 말씀인데 우리 성경책 보면서 함께 읽어볼까요? 19절 말씀입니다. 시작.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따라가겠습니다 하는데 뭐라고 반응하셨을까요? 안 된다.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따르겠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막으시는데 이분 예수님 냉정해서 그렇게 막으신 걸까요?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이 자신이 겪었던 그 놀라운 일, 그러니까 예수님께 받았던 그 기적과 그 은혜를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기적과 그 은혜를 사람들에게 가서 유대 땅만이 아니라 다른 이방 땅에게도 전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지금 이 바다, 이 호수가 만약에 이게 호수라고 봐봐요. 이 호수가 있는데 딱 반을 갈라서 갈릴리 지방에서 거라사 지방, 데가볼리 있는 그 지방으로 넘어가셨어요. 자, 근데 이 반을 가르면은 이쪽은 유대인들이 사는 유대 땅이었고 이쪽은 이제 이방인들이 사는 이방 땅이었어요. 그 당시에 돼지는 유대인들에게 아주 부정한 동물로 여겨졌어요. 그리고 그 이방 땅은 그 이방인들이 사는 부정한 땅이다. 약간 이런 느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 또한 그쪽에서 살지 않았던 거죠. 자, 그 이방 땅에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이방 땅으로 넘어가셔서 복음을 전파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이방 땅에 넘어가셔서 복음을 전파하셨을 때 가장 처음 만났던 그 사람이 바로 이 거라사 광인이었던 거죠. 자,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예수님의 말씀대로 거라사에 남았어요. 자, 이 사람 남아가지고 뭐 했죠? 성경은 그가 남아서 무엇을 했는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바로 밑에 맨 마지막 오늘 말씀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자, 오늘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데가볼리에 전파했다. 이 데가볼리라는 지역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게 되면은 저 데가볼리 이제 화면에 보이죠. 지금 전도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요단강으로 이제 반이 나눠지고 그 이제 우리 친구들 기준으로 오른쪽에 이방인들이 살았는데 데가는 이제 그 그리스 이제 고대 그리스어로 이제 데카 10개를 10을 의미하는 거고요. 볼리는 우리 폴리스 알죠? 네, 수도할 때 폴리스 이제 그 하는, 그러니까 10개의 도시다, 10개의 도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사람이 살았던 이제 거라사 지방뿐만 아니라 가다랴, 뭐 가문, 베다벨 저런 지방들까지 이제 이 사람이 두루두루 다니면서 예수님, 그 자신이 만났던 그 예수님, 그 받은 은혜를 전했다고 해요. 어떤 의미에서는 이 사람은 그런 의미에서는 제자가 되기도 한 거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된 거기도 해요. 최초에 어떻게 보면 이방인 사도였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제가 이렇게 지도를 봐도 상당히 지역이 넓죠. 이 지역을 다니면은 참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먼 지방을 전도여행을 하면서 다니는 것이 쉽지 않았을 텐데 그렇지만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전에 자신이 귀신에 사로잡혀서 힘들었던 그 사탄에 사로잡혀서 비참하게 정상이 아니었잖아요. 완전히 정신을 잃어버리고 살았잖아요. 그런 삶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건져주셨기 때문에 그 건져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많은 지역을 10개 넘는 그 지방들을 다니면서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시다. 예수님은 진짜 왕이십니다 하면서 그렇게 전파하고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던 거예요.
자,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그 이후가 어떻게 되었을까? 성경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지도에 보게 되면은 저기 앞에 위에 보게 되면 이제 두로 지방이 있어요. 성경 여기 지도에서는 정확하게 다 나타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 두로라는 이제 갈릴리 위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그 두로 지방을 지나셔서 이제 저기 이제 그 데가볼리 지역으로 다시 머무셨을 때 그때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병 들린 사람, 들리지 않는 사람, 말 더듬는 사람, 다양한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예수님께 몰려왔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이방 땅에 있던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 구름대처럼 몰려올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그 중간에는 성경이 모든 것을 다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은 그 귀신 들렸던 사람, 그 거라사 광인, 그 사람이 온 지역을 다니면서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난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신 것을 전파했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지방으로 가셨을 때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올 수 있었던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렇게 사람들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을 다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것들 잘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열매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았구나, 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행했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유추해보고 미루어 짐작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어요. 걱정될 때도 있고 염려가 될 때도 있고, 그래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렇다면 그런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잠을 자거나 아니면은 다른 걸로 회피해요. 전사님 같은 경우에는 뭔가 힘들거나 염려되거나 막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면은 잠을 자요. 네, 잠을 자요 보통. 자고 나면은 조금 나아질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은 잠에 있지는 않아요. 우리가 우리의 경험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들이 종종 와요. 내가 어떻게 막 노력한다고 해서 해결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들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전사님도 정말 안 될 때는 그냥 다 내려놓고 주님, 너무 힘듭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두렵습니다. 이 상황을 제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가 폭풍우가 몰아칠 때, 우리 친구들 폭풍우가 몰아칠 때 내가 꼿꼿이 일어서면은 어떻게 되죠? 우리가 휙 하면서 날아가 버려요. 그런 폭풍우가 몰아치고 바람이 몰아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자세를 낮추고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이 원리도 이와 동일한 거예요. 폭풍우 같은 그런 두려움이나 어려움들이 있을 때 우리가 내 힘으로 해보겠다고 해서 내가 일어서게 되면은 우리는 그것에 휩쓸려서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면은 우리는 그 폭풍우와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의식하면서 기도할 때에 아, 왕이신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아, 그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들을 경험하다 보면은 아, 진짜 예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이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그 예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바로 나의 예수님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을 경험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군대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 경험한 예수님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예수님을 경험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삶 가운데 드러내고 전하는 그런 최강초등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우리의 다짐을 함께 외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우리 시간 마지막으로 우리의 다짐을, 고백을 함께 힘차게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만이 나의 진정한 왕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진정한 왕입니다.
한 번 더 시작! 예수님만이 나의 진정한 왕입니다.
진정한 왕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은, 이 사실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붙드셔서 귀신과 사탄, 염려, 걱정, 불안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가 사로잡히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만 아는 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최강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사탄의 권세를 복종시키시는 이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사탄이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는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진리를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려움이나 걱정이 나를 사로잡을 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의식하며 의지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고침받은 그 거라사인이 복음의 증인이 되었던 것처럼 저희도 주님의 능력을 날마다 의지하며 그 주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그 고침받은 증인으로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